자, 일단은 우리나라가 이라크 이기면서 월드컵 진출하게 됐습니다. 월드컵 진출 축하드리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그런데 이제 어쨌든 우리나라가 월드컵 본선에 진출했으니까 이제는 우리가 내용적인 것도 좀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오늘 경기에서 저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건 사실 퇴장당한 게 우리나라한테는 유리한 게 맞지만 퇴장 안 당하고 십일 대 십일로 경기에서 냉정하게 우리나라의 위치가 어딘지 가늠해 볼 수 있는 기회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못한 게 좀 아쉬워요. 아무래도 빠른 시간에 상대가 퇴장 당했기 때문에 상대가 내려서 플레이할 수밖에 없었고, 거기서는 우리나라가 상대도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우리나라 전투력을 제대로 확인할 수 없었다는 게 아쉬웠습니다. 일단 오늘 경기 전반전에는 얘기할 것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. 일단 이라크가 전방 압박을 열심히 하더라고. 그래서 일단 이렇게 공을 잡고 있잖아요. 그러면 우리 박용우, 황인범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항상 공을 받아주려고 하는데 여기는 다 사람이 붙어 있어요. 근데 우리나라 선수들 중에 여기에 사람이 붙어 있을 때 이재성이 가끔 내려와 주긴 하지만 사실 여기도 이재성한테 선수가 따라붙으면서 우리가 이 중원의 세 명은 다 일 대일로 맨투맨 당해서 이 가운데로 패스가 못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조현우가 권경원 주고, 근데 또 권경원이 다시 뒤로 주고, 이게 반복되면서 우리는 한 칸씩 천천히 뒤로 밀리게 됐거든요. 그래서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선택이 그냥 조현우가 롱킥. 근데 이런 상황에서 오세훈 쪽으로 타겟팅해서 준다고 하더라도 떨구는 쪽에 우리 선수들이 바로바로 접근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지지 않았다고 저는 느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세컨 볼을 우리가 얻어내지 못했다. 거기서 계속해서 소유권 잃으니까 경기 내용이 되게 답답하게 느껴졌죠. 그러니까 이런 게 살짝 풀린 게 뭐냐? 퇴장이야. 조유민한테 발을 높게 뻗으면서 퇴장을 당했는데요. 사실 그 조유민이 퇴장을 얻어냈던 장면도 어떻게 보면은 퇴장이 안 나오는 게 정상이었다. 왜냐? 그 공 자체가 조유민이 그냥 발로 깔끔하게 잡아뒀으면 위로 튀지 않았거든. 그러면 위로 튀지 않았으니까 상대가 발 뻗을 일도 없었겠죠. 그런데 어떻게 보면 우리의 완벽하지 않았던 터치가 퇴장으로 이어졌고, 우리가 십 대 십일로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싸우게 됐어요. 이십육 분인가 퇴장당했으니까 추가 시간까지 합했을 때는 약 칠십 분을 한 명 더 많은 상태로 싸우게 됐죠. 근데 열 명이어도 상대가 이렇게 뒤쪽으로 아예 내려버리면 또 우리가 뚫기 쉬운 게 아니거든요. 게다가 오늘은 우리나라 선수들도 좀 터치에 문제가 많았다. 뭐 잔디 이런 걸 떠나서 선수들 기본적으로 패스 자체가 아쉬운 모습들이 많았.
특히나 이 공이 발에 되게 안 붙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우리들끼리 패스할 때도 공이 통통 튀면서 또 소유권 내주고, 그러니까 경기가 계속 끊기는 느낌 들고, 이런 상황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전반전 시간이 되게 아쉽게 흘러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냥 기본적으로 뒤쪽으로 내주는 패스도 패스미스가 아니더라도 그냥 최적의 루트로 안 주니까 자꾸 템포가 밀리는 일이 발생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오늘 전반전 봤을 때는 뭐 골대 두 번 맞은 것도 세트피스, 중거리 슛에서 나온 거니까 전반전은 경기를 보는 게 좀 쉽진 않았다. 되게 답답한 그런 경기 내용이었다. 일단 오늘 경기 또 황희찬 선수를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기본적으로 황희찬이 울버햄튼에서 많은 플레이 타임을 가져가지 못하다 보니까 경기 감각이 아직 안 올라와 있는 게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원래 황희찬의 속도보다도 안 나오는 느낌도 들었고, 그냥 터치나 패스하는 것도 타이밍이 한 반박자씩 느린 것 같아. 그래서 그냥 전체적으로 몸이 무거운 느낌이 들었다. 아쉬웠다. 뭐 요런 느낌이었고요. 그리고 우리가 박용우에 대해서도 조금 생각을 저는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, 박용우도 사실 이런 얘기 있잖아. 아, 박용우가 안 좋아. 그럼 항상 그렇게 돌아오는 답변이, 아, 그럼 박용우 말고 누굴 쓸 건데, 이런 얘긴데요. 그 얘기가 나온 지 진짜 아시안컵 때부터 따졌을 때는 거의 이 년 정도 됐다고 볼 수 있는데, 저는 찾자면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박용우가 뭐 로드리처럼 진짜 엄청 잘하는 독보적인 존재가 아니잖아. 뭐 예를 들어보자면 박진섭 같은 선수 고려도 해볼 수 있고, 오늘 같은 경우에는 김진규 같은 선수가 이런 아시아권 레벨에서 우리가 공을 많이 소유할 수 있는 축구에서는 또 괜찮다는 걸 보여줬기 때문에, 냉정하게 박용우가 나이도 어리지 않고 또 국가대표 와서 퍼포먼스가 좋았던 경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월드컵 본선을 나간다고 생각했을 때는 그 자리에 대해서도 고민이 좀 많이 들어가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가 결정적으로 경기가 풀리기 시작했던 건 그 첫 골 들어가고 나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첫 골 장면도 사실 문선민이 반대쪽으로 크로스 올렸는데 그 크로스가 완벽하진 않았어. 근데 거기서 설영우가 재치로 이강인한테 잘 돌렸고 이강인이 가운데 쪽으로 침착하게 내줘서 마무리가 된 거잖아요. 어쨌든 첫 골을 그렇게 만들어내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게임 운영하기 조금은 편해졌죠. 이라크 입장에서는 홈게임이기도 하고 이겨야 되는 상황 속에서 아무래도 한 골 먹혔으니까 공격적으로 조금 더 올라올 수밖에 없겠죠. 그런데 상대는 열 명이었어. 그러다 보니까 이 누적돼 있던 체력 문제, 게다가 한 골 우리가 넣었으니까 그들이 올라오면서 만회해야 되니까 벌어지는 공간, 이런 것 때문에 저는 후반전 경기력이 안정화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물론 야, 퇴장도 다른 사람이 만들었냐? 결국 우리나라 선수가 만든 거잖아 라고 얘기하면 할 말 없어. 할 말 없는 거 맞는데, 냉정하게 우리 이번 경기에서는 결과 얻은 건 너무 좋지만, 그러니까 수정해 나가야 될 부분 되게 많다고 생각해요. 저는 월드컵 본선 같은 거 갔을 때 만약에 오늘처럼 우리가 공받을 수 있는 미드필더들 박용우, 황인범, 이재성 상대방이 일 대일로 데인마크 붙여놨을 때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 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. 음. 냉정하게 우리가 미드필더의 피지컬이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오세훈 보고 롱킥 때린 다음에 떨궈놓고 거기서 세컨 볼이 강한 스타일은 아니잖아요. 또 우리가 그렇게 해서 졌던 게임이 요르단전이잖아. 아시안컵 요르단전 때 요르단이 어떻게 축구했습니까? 롱볼 때리고 거기서 떨어진 세컨 볼 싸움 하는데 우리 중앙에 있는 미드필더들이 피지컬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거기서 자꾸 세컨 볼이 요르단한테 넘어가고 우리는 우리 플레이 못하고. 그래서 우리는 냉정하게 이재성, 황인범 이 선수들은 주전으로 픽스를 해놓고 가는 거잖아요. 그럼 중원에서 사실 묵직한 힘싸움으로는 쉽지 않단 말이야. 그래서 우리가 빌드업을 어쨌든간 갖춰놔야지 그나마 경쟁력이 생길 것 같아요. 국가대표에서는. 그나마 오늘 자주 가져가려고 했던 건 이태석은 공격적으로 안 쓰고 설영우를 측면 쪽 넓게 벌리면서 약간은 뭐 변형 쓰리백처럼 하려고 했던 것 같거든요. 이강인을 안쪽으로 집어넣으면서. 근데 문제는 그렇게 위치 잡는 건 좋다 이거야. 그게 의미가 있으려면 설영우가 올라갔을 때 우리가 공을 더 많이 갖고 있어야겠죠. 근데 설영우가 올라갔는데 자꾸 공을 뺏겨버리니까 설영우는 역습에 복귀해야 되는 그 거리 자체가 되게 긴 상태에서 복귀를 해야 되고, 그럼 우리는 당연히 위험하게 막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만족스러운 경기력은 아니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. 후반전에 그래도 홍명보 감독이 교체 투입한 선수들한테 결과가 나오긴 했습니다. 뭐 김진규가 득점했고 오현규가 득점했고 둘 다 교체해서 나온 선수긴 한데, 냉정하게 우리 플랜 A를 꼭 점검해보는 그런 사인을 줬던 경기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선수 개개인으로 봤을 때는 일단 전반전만 봤을 때는 열한 명 중에 누굴 잘했다고 얘기하기가 어려워. 전반전은 선수들 전체적으로 몸 무거워 보이고 기본 터치가 너무 안 좋았는데, 후반전에 그나마 상대가 좀 체력 떨어지고 압박강도 약해지고 공간 열리니까 여유가 생기면서 좀 안정적으로 돌릴 수 있게 됐거든요. 이강인 안 좋으면 경기 어떻게 하냐 라는 게 약간 오늘 경기였던 것 같아. 사실 우리나라 국가대표에서는 이강인이 해주는 게 정말 많았잖아요. 일단 이강인이 아시아 레벨에서는 측면 쪽에서 뭐 두세 명한테 압박당해도 탈압박할 수 있으니까 거기서 수적으로 이겨버리니까 다른 데서 수적 우위가 생겨버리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로 상대 수비 블럭을 쪼갤 때가 많았었는데, 오늘은 이강인이 볼 소유가 안 되니까 뭐 전반적인 빌드업에서 어려움을 겪었었다. 그래도 그나마 이제 후반전에서 계속 이강인이 있는 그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에서 설영우, 이강인, 뭐 또 교체 투입된 선수들 그래도 다 오른쪽에서 나오긴 했죠. 그래서 오늘 경기 그냥 간단하게 제가 생각하는 수정해야 될 점, 고민해봐야 될 점은 첫 번째, 일단 우리나라가 상대가 압박 강하게 들어올 때 거기서 어떻게 풀어나갈지를 확실히 정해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. 후방 빌드업 과정. 본선에는 이라크보다 훨씬 더 강한 상대들이 많을 테니까, 압박 잘하는 상대들이 많을 테니까. 그리고 두 번째는 박용우 선수의 자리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후반전 들어가자마자 김진규 투입했잖아요. 그런 거 봤을 때는 이 박용우 자리에 박용우를 계속 쓰는 게 맞는 건지, 혹은 다른 선수로 대체를 해서 빨리 플랜 A를 잡고 갈 건지, 이거에 대한 고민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월드컵 내년인데 내년 되면 한 살씩 더 먹는 건데 냉정하게 압박 잘하고 그런 팀 만났을 때 우리가 거기서 풀어나갈 수 있는 수비형 미드필더인지 한번 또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